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요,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 아파트 사시면서 꼭 가입을 하셔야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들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질문입니다. 교수님, 저는 왜 돈이 모이지가 않나요? 그분에 대한 저의 답변은 아주 간단합니다. 쓸데없이 돈이 많이 나가니까 돈이 안 모아지는 겁니다. 이제부터 나가는 돈을 줄이세요. 그래서 오늘 강의는 바로 전세 살면서 나가는 돈에 대해서 줄이는 방법, 그 방법 중 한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를 하다 보면 회계사가 됐던 변호사가 됐던 의사가 됐던 이 간혹 가다가 세입자가 그런 분들이 또 들어오죠. 그러면 전세권 등기를 해달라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에 또 가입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가 좀 비일비재하죠. 즉 본인들이 많이 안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래서 혹시라도 전세금이 떼일까봐 이런 안전조치를 미리 취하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또 이 실무를 제가 좀 많이 하지 않습니까? 또 실무 담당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또 틀려요. 그러한 차이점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입니다. 보증보험에 가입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현재 전세 사시는 분 입장이라면 그 집이 만약에 경매를 당하게 되면 집주인한테 집주인이 망했으니까 전세금을 받지 못할 그 두려움이 있죠. 또 전세금을 못 받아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지 못할까봐, 즉 집주인한테 전세 만기가 돼서 집주인한테 돈을 달라고 했는데 집주인이 여차여차해서 돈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럴까봐. 그리고 또 전세금 관련 소송 등을 혼자 진행하려고 하니까 좀 복잡하고 머리도 아플 것 같고 또 비용도 많이 깨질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입을 하는 거고요. 이제 전셋집을 직원 숙소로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법인 세입자인 경우에도 가입을 하겠죠. 자, 그래서 전세금 반환 보증의 주요 내용입니다. 취급하는 기관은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있고요. 이 맨 밑에 보시면 서울보증보험 있죠. 서울보증보험에서도 전세금 반환 보증을 서주는데요. 중요한 거는 서울보증보험은 이 수수료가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는 서울보증보험에 가입하실 필요가 없어요. 굳이 비싼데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냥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하는 요 수수료가 0.128 정도니까 아파트에 한해서, 그래서 이쪽으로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취급기관은 주택도시보증공사고 보증 한도는 수도권은 7억이고 기타 지역은 5억 이하고 보험료율은 아까 말씀드렸고요. 가입 시기는 전세 계약 기간 절반 경과 이전에 하고, 특징은 전세보증금 일부의 가입도 가능하다. 즉 전세보증금 전액을 하게 되면 좀 부담감이 있으니까 2억 중에 5천만 원 할 수도 있는 거고 2억 중에 1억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하죠. 임대인, 즉 집주인의 동의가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보증보험 가입 시 이제 보험료인데요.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돈이 나간다는 점에서, 세입자 입장에서 돈이 나간다는 점에서 아까워서 그런 비용을 절약하자는 의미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파트 전세금이 2억이라 가정할 때 이 아파트이니까 수수료가 0.128%거든요. 그럼 2억 곱하기 0.128이니까 1년에 25만 원이죠. 근데 임대차 계약은 보통 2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2년 하게 되면 51만 2천 원입니다. 만약에 전세 보증금이 3억이라면 이 3억에 대해서 2년 동안 한다면 수수료가 76만 8천 원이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2년마다 한 번씩 50만 원 돈, 70만 원 돈을 납부해야 된다는 거. 요것도 좀 부담이 되지 않나요? 이렇게 2년마다 한 번씩 납부하는 돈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리고 또 이제 왜 이렇게 비싼 돈을 들여서 꼭 가입을 해야 되나? 그거는 여러분의 마음의 안정을 취하기 위한 금액이 아닐까? 또 혹시 아니 융자도 하나도 없고 이 집은 깨끗한 집이야. 그런 집에 분명히 집주인도 사람도 좋고 돈도 많은 걸 알고 있어. 근데 집주인은 사람 좋거나 돈이 많거나 적거나 그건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쉽게 판단하는 거는 그 집에 대해서 등기부등본을 떼보니까 깨끗해. 융자가 하나도 없는 아파트라는 거예요. 그럼 아파트가 있고 융자가 하나도 없다면 굳이 우리가 전세금 반환보증 보험에 가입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한번 의구심을 한번 가져보셔야 되겠죠. 2년마다 한 번씩 50만 원, 70만 원을 이거 생돈 나갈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도시보증공사의 5년간 대위변제입니다. 즉 문제가 발생돼 가지고 이 세입자 대신 도시보증공사가 대의로 대신 돈을 변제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 자료가 있어서 요 자료를 한번 살펴보니까 이 재미난 사실을 하는 거예요. 뭐냐니까 2015년도에는 대위변제 건수가 한 건이었다는 거고, 2016년, 2017년, 2018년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좀 증가되는 추세가 있고, 특히 2018년에는 대위변제 건수가 247건으로 좀 많이 증가됐죠. 498억이고 그 중에 돈을 회수한 거는 255억이고 돈을 회수하지 못한 거는 243억입니다. 그래서 대위변제 건수를 보면 여기 247건인데요. 이 전국적으로 얼마나 많은 전세 계약을 체결합니까? 그리고 전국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도시보증공사에 또 가입을 하나요? 이런 걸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2018년 신규 가입자가 81,022건 중에 이제 문제가 생긴 건, 대입변제 건수 문제가 생긴 건 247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확률을 따져보죠. 확률을 따지면 0.3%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0.3%라는 거는 이제 1000건 중에 이제 3건 정도가 문제가 생긴다. 다시 한번 1000건 중에 문제 생기는 거는 3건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0.3%의 확률이 굉장히 높은 확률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주택에 대해서 또 주택 전세에 대해서 나갔기 때문에 요거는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연립, 다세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모든 게 통틀어 가지고 81,022건 중에 247건이 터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전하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 그리고 단독주택이나 다가구나 오피스텔이나 연립이나 빌라나 다세대 왠지 모르게 좀 불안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아파트에서 이렇게 도시보증공사의 문제가 터질 확률은 그다지 많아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융자가 없고 이 깨끗한 아파트예요. 그리고 융자도 없고 깨끗한 아파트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굳이 돈 들어서 이 보증보험에 들어갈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마치 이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면 무조건 내 전세금을 보호받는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서 전세권 설정 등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이 전세권 설정 등기도 중요한 거는 보호받을 수 있는 것만 전세권 설정 등기로 보호받을 수 있는 거고, 보호받지 못하는 전세권 설정 등기는 어떤 경우에도 보호를 받지 못해요. 예를 들어서 1억 원짜리 집인데 앞에 근저당권 설정이 6천만 원 돼 있다. 나는 8천만 원 전세권 등기했다. 그래서 이게 8천만 원 다 보호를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에 순위가 있는 것부터 보호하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전세권 설정 등기가 만병통치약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것처럼 도시보증공사의 보증보험 또한 이건 만병통치약이 될 수가 없어요. 어차피 도시보증공사에서도 위험한 물건은 얘네들이 안 받아준다는 얘기예요. 보증을 안 해줘요. 그 위험을 떠안고 할 돈을 빌려줄 생각이 없다는 거죠. 도시보증공사에서도. 그렇다는 얘기는 도시보증공사에서도 깨끗하고 위험이 없는 거. 왜? 그 공사에서도 손해를 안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야 같잖아요. <laughs> 물론 여러분이 현재 전세집의 종류나 전세금이나 전세기간, 임대인의 임대사업자 등록 유무 등등 이런 것도 좀 꼼꼼하게 잘 살펴봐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요 핵심은 융자가 하나도 없는 아파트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 보증보험까지 꼭 가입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거예요. 융자가 하나도 없어야 된다. 그리고 아파트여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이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았고, 그리고 전세계약서를 받았고, 이런 상태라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도 굳이 50만원 돈, 70만원 돈, 90만원 또 돈을 들어서 2년마다 한 번씩 보증보험증권 끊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보증보험에 대해서 더 자세한 사항은 반드시 도시보증공사 홈페이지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